하하, 이게 오늘 비 온다고 그랬는데 해가 쨍쨍 내리지네요. <laughs> 이야, 참. 이 아침에 단톡방에서 비가 올까요? 제가 이제 여쭤봤는데, 음, 비 올 확률이 오후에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있더라고요. 근데 뭐 저녁 때는 비가 육십 퍼센트 뭐 그런데, 또 파주 쪽에는 비가 온다고 돼 있어요. 소나기가 오고 있는 중이고, 혹시나 했는데 뭐 일기예보를 제가 항상 백 퍼센트 신뢰하다가 이제 여러 번 당했잖아요. <laughs> 제 영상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. 그래서 이제 항상 반만 믿고 이제 이렇게 다니는데, 이런 날은 확실히 이제 흐린 날 연천 쪽에 가면 항상 비가 와요. 포천이나. 네, 그래서 그쪽은 안 가고 또 일산 쪽은 괜찮지 않겠냐. 그래서 이제 일단 나왔어요. 아, 역시. <laughs> 아, 해가 뜨니까 이제 이 송화가루 항상 이맘때 꽃가루 엄청 날리죠. 저번에 이제 그 용인에 다녀왔는데 우리 드러머 이정훈 씨가 투어에 목말라 있어요. <laughs> 요즘에 제주도가 좋다고 하니 제주도를 갈까 그랬는데, 원래 옛날에 탔었다고 해도 처음부터 너무 어, 하드한 곳을 가면, 저도 이제 이 년 차에 제주도를 도전하는 건데 힘들지 않겠냐. 일단 간단하게 고성 쪽으로 다녀오려고 해요. 이거 용인에 다녀오면서 갈 때는 그래도 괜찮았어요. 올 때 이제 차가 많이 막혀갖고 거의 그냥 계속 서, 서 있다시피 했죠. 뭐 백구십 도까지 이제 엔진열이 올라가서 중간에 잠깐 쉬긴 했는데, 그리고서 이제 지금 처음 시동을 걸었거든요. 뭐랄까, 이게 퉁퉁 쳐대는 게 조금 약간 성질이 있어요. 어, 왜 나를 이렇게 힘들게 했냐. 약간은 투정 섞인 듯한 그런 진동으로 바뀌어 있네요. 아, 신기해요. 평소 때는 부드럽게 아주 온화하게 이렇게 쳤는데 뭔가 살짝 <laughs> 매워요. 예. 아, 날씨 예술이네. <laughs> 아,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. <laughs> 어.
어저께 타고 출근 한번 했다가 비 와가지고요. 튀었네.
아, 비 맞았구나. 쇼바 가신 거예요?
네, 갈았어요.
이천육 년식 치고는 되게 좋네요, 상태가.
뭐 이것저것 뭐 많이 했어요 지금. 캠하고 캠 베어링만 바꾸면 새거 되겠어요.
<laughs> 캠을 왜 바꾸세요?
아니, 캠은 괜찮은데 베어링이 소리 나더라고요.
네. 어디서요? 여기 안에서요?
네, 맨 앞에가 캠 베어링이 여기 달려 있거든요. 헤드 쪽에.
어, 여기 시동 걸어봐도 돼요?
아, 그럼요.
이거 왜 이렇게 알피엠이 낮아요?
카브레타라서 좀 낮아요.
원래 이래요?
열이 좀 받아요. 이 소리 들리시죠? 자글자글 소리. 이게 좀 열받으면 없어지더라고요.
이게 베어링 소리예요?
네, 베어링.
타봐세요?
어이, 그럼요. 기아가 일 단, 뒤로 중립. 뒤로는 빠지는 거예요. 앞으로는 계속 눈, 눕는 거예요. 눕는 건 앞으로 눕는 거예요.
아, 반대네요?
네, 여기 일 단이잖아요.
네.
한 번 더 눌러. 이 단. 또 누르면 삼 단. 또
아, 근데 왜 앞으로 안 가요? 넣었는데? 클러치.
클러치가 없으니까 당겨야 가요.
아, 뭐 희한한. <laughs>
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 다시 중립.
아, 계속 도는 거예요?
네.
아, 번호판 완전 새 거예요. <laughs> 그러면은, 어, 왜 이래 이거? 왜 이렇게 가벼워? <laughs> 더 가볍네 이거. <laughs> 이대로 당기면 가는 거예요? 어, 이거 감을 모르니까. 아, 완전 엔진 브레이크 걸리네. 어? 이거 뭐가 잘못됐네. <laughs> 일단 넣고 바로 이 단 넣어야 돼. 와, 이거 뭐 너무 가벼워요. 어이, 잘 나가네. <laughs> 어, 이걸로 또 시동 걸 수 있구나. 아, 이런 거를 경험을 하고선 절로 갔어야 되는데. <laughs> 튜브 여기 뭐 안에가 다 새 거 같은데 이건 교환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? <laughs> 아, 벌써 주문하셨어요. 아, 이것도 새 차 되겠네. 야, 재밌다. 아, 차 많네요 오늘. 저도 원래 일요일날 저기 혼자 타는 거 별로 안 좋은 게, 아, 차가 너무 많아갖고. 일부러 그렇게 하신 거 아니에요? 네, 일부러 그렇게 했어요. 아, 너무 반짝거려. 어, 클러치가 조금 멀어졌어요. 확실히 조절을 하면서 타야 되는구나 이거를. 투어해야 되는 날씨예요 이거. 화요일날 비 온다고 하니까 월요일도 이럴 것 같은데. 저 소리 엄청 크지 않아요? 아, 그래요? 왜 이렇게 크게 들리지? 어, 날씨가 따뜻해서 그런가? 그냥 안 들리신다고 자꾸 그러시는 거 아니죠? <laughs> 엄청 큰데 <laughs> 그런 건 아니죠? <laughs> 아, 이거 좀 줄여야겠다. <laughs> 자꾸 흘러내려. 어, 하늘이 그냥. 아, 아, 공기 진짜 좋다 오늘. 그림 같네 진짜.
이게 여전히 쫙 안 펴지니까 뭔가 석연치 않네. 이거보단 차라리 저번 게 낫었던 것 같기도 하고. 그죠? 그냥 아예 쭉 못 펼 거면 살짝 굽혀지는 게 나은 것 같아. 음, 살짝 안쪽으로 다시 해야겠네 그러면. 옆에 좀 달아야 되는데 바퀴가. <laughs> 와, 그림 같아. <laughs> 아, 진짜. 초록색, 파란색, 하얀색. 와. 오! 어, 깜짝이야. 출발하겠습니다. 아니, 뭘 자꾸 제 바이크가 잘 나간대. 많이 안 올렸는데 저는. 아, 그래요? 그래서 동생이 잘 나간다 그러나? 가볍긴 하죠 이게. 그리고 제가 잘 나가는 것 같더라고요 요즘에. 차가 갑자기 잘 나가요 요즘에. 아, 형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진짜 잘 나가는 차 같은데. <laughs> 아, 이게 얼마야? 삼만 넘어가면서부터 삼만 한 이천부터 좀 갑자기 확 길이 나는 그런 느낌이 나더니 뭐 이렇게 부하 걸린 느낌이 하나도 안 나고 되게 잘 나가더라고요 차가. 저번 오일 갈면서부터 갑자기 차가 확 바뀌었어요. breather 저기 작업해갖고 잘 나가는 거 아닐까요? 들어가셔서 이제 열심히 저기 가르쳐 주셔야지. 같이 타시죠. 근데 시험 보셔도 될 것 같은데 이번 주에. <laughs> 바로 가실 거죠? 가보겠습니다. <laughs> 네. <laughs> 갓독자님은 바이크 교육을 위해서 복귀를 하셨고, 보라킹님도 오늘 바쁘셔서 일 있으셔서 가시고, 중간에 뜻밖의 솔로 라이딩이 됐습니다. 오늘도 저번 주처럼 이런 날 또 라이더분들 만나면 참 좋은데요. 아, 며칠 꽃가루가 엄청 많이 날려서 목도 칼칼하고, 예, 라이딩하고 나면 화면 동안에도 이렇게 연료통에 꽃가루가 이렇게 앉아 있었는데 참 깨끗합니다. 비가 한 이틀 왔었어요. 너무 좋아요. 내일 모레쯤 이제 비 한 번 더 오고 나면 본격적으로 이제 더워질 것 같은데 지금 딱 좋아요. 사실 라이딩하기 이십 도에서 한 이십오 도 사이가 딱 좋은 것 같아요. 너무 또 뜨거워지면 더우니까. 오늘 다 강원도 쪽으로 가셨는지 <laughs> 생각보다 차가 많지 않습니다. 예. 아, 멋있습니다. 아, 때가 때인지라, 예, 요즘에 그룹 라이딩보다는 이렇게 솔로 라이딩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. 예, 조용히 천천히 그냥 한 바퀴 돌고 오는 그런 느낌. 아, 멋있어요. 어.